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날씨가 좀 흐리고 비가 올 때가 있지만 이번 주간 날씨가 참 따뜻한 것 같습니다. 겨울인가 싶네요. 아, 오늘 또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두 구절 함께 듣겠습니다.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네, 어, 어제 본문 바로 다음 구절인데요. 어, 바리새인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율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또 율법을 아끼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합니다. 그냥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적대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날카롭게 공격하는 그들은 깨닫지 못한다 그랬었죠. 깨닫지 못하더라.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인자를 든 후에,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인자를 든 후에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말이에요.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너희가 지금은 깨닫지 못하고 나를 배척하지만 결국 십자가를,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보냄을 받아 모든 사람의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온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죠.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 참 너무 은혜가 되는 감동적인 그러한 구절이라고 생각됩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아, 보면 예수님은 일평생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어떤 상황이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느꼈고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단 한 번, 언제요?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하늘과 땅이 온 흑암으로 덮여있는 그 순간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 예수님이 절규하셨고, 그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왜 버리셨어요? 왜 동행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죄를 심판하시는 순간이기 때문에 죄, 죄와 함께하지 못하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지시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를 외면하시고 그를 죽음의 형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에 내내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셨죠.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의 살기 어린 공격과 적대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등지고 심지어 제자들까지 도망했지만 예수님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셨으니까. 이로 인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온전히 순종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한 번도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냄을 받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이 세상에 보냄받은 존재 아닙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할 때 하나님을 느끼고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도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과 맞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처럼 온전한 순종을 할 능력은 없어요. 예수님은 죄 없는 자이시지만 우리는 죄 속에 거하는 자이기 때문에 때로는 넘어지고 연약해지고 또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 그분의 임재 속에서 그와 동행한다면 우리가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순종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벗어난 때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한 번도 혼자 두지 아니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두시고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한 번도 혼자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믿어요? 임마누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 증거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랑의 증표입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성탄절에 다시 한번 붙잡아야 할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힘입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늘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은 한 번도 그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은혜가 되고 감동적인 구절입니까? 바로 이 약속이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으로 믿습니다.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함께하고 붙잡고 동행하고 그 보호하심과 그 위로 속에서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